천구백칠십 년대 그리고 팔십 년대에 한국 창작춤과 전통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 시기의 춤 문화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천구백칠십 년대의 전통춤의 재인식 과정이 이제 일어나면서 한국적 미의식을 추구하게 됩니다. 다양한 표현 기법의 개발과 함께 또 새로운 한국 춤을 모색하자는 그런 움직임도 함께 일어나면서요. 국립무용단을 중심으로 서자, 서사적 형식의 대형 무용, 무용극이 많이 발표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 무형문화재 제도로 전통춤이 이제 서서히 부활하게 하면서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이제 꽃피우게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구백칠십 년대의 한국춤의 주류는 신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그리고 이제 발레, 현대무용이 정말 독립된 장르로서 분화되는 것이 바로 이 천구백칠십 년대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신무용 하면요, 이제 한국 춤의 특정한 양식을 가리키는 좁은 의미의 용어로 이제 확실히 고정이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중후반의 전통, 전통춤도 신무용도 무용극도 아닌 이제 새로운 춤이 등장을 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특히 이 전 천구백칠십삼 년 구월 이십육일에 미국에서 이제 공부하고 오신 홍신자 선생님이 전위무용 발표회를 이제 하시는데 이걸 계기로 새로운 춤 경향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창작춤이라는 게 나오게 되는데요. 네, 지금 이 왼쪽에 보시는 것이 이 천구백칠십삼 년 우리나라의 정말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던 전위무용 발표회, 정말 현대무용이 나온 것이죠. 그래서 이런 한국 창작춤의 선두주자가 김매자 선생님, 배정애 선생님, 문일지 선생님 등이 계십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서면요, 정말 무용 공연이 양적으로 질적으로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특히 팔십육 년에 아시안게임, 팔십팔 년 서울올림픽을 전후로 해서 이 공연 양도 크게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해외 교류의 활성화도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천구백팔십 년대를요, 다른 말로 춤 문화의 르네상스기라고 이제 불러, 부르, 부르기도 합니다. 특히 현대적인 주제와 춤 형식의 한국 창작춤이 이제 정착을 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또 무용제, 춤 기획전이 확대가 되면서 무용 공연이 정말 많이 이루어지는 시기가 바로 이 천구백팔십 년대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들어 이제 설립된 대학 무용과를 졸업한 이제 대학 동문들 중심으로 무용계가 이제 재편되는데요. 대학 동문 무용단들이 등장하게 되는 것도 바로 이 천구백팔십 년대입니다. 이와 더불어서 천구백팔십 년대는요, 소극장 춤 공연이 전개가 되고요. 그리고 사회 참여적인 춤 활동, 즉 이제 민족 민중춤이라고 하는데, 민족 민중춤 춤도 일어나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서 국제교류와 지역춤계 활동이 시작이 되고요. 궁중무용의 무대 재현이 국립국악원을 중심으로 본격화됩니다. 대표적인 창작춤 안무가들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김매자 선생님인데요. 황무봉 선생님의 제자로 이화여대에 수학을 하시면서 전통춤의 원형이 아닌 전통춤의 정신에 자신의 해석을 덧붙여서 무대화를 하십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천구백칠십오 년에 이제 컨템포러리 무용단이 생기고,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에 홍신자 선생님이 아까 봤죠. 전위무용, 실험춤 이렇게 시도된 걸 이분이 보시고 정말 충격을 받으신 거죠. 어떻게 우리 전통춤에 네, 어떻게 자신의 해석을 덧붙여서 창작춤을 만들 것인가 해서 천구백칠십육 년에 이제 창무회라는 걸 만들게 되세요. 그래서 전통에 기반한 창작무용에서 매우 센세이션을 했던 게, 그 전에 전통춤이나 신무용 하면 다 버선이나 뭐, 뭐 신었어요. 근데 정말 현대무용처럼 맨발로 한국무용을 추신 거예요. 그래서 이 창무회 활동이 지금도 활발하게 하고 계시지만 음, 한국 창작춤의 대표적인 안무가 중에 한 분이십니다. 이분은 이화여대 졸업하시고 이화여대 교수로 재직하시면서 창무, 이화여대와 창무회를 중심으로 한 한국 창작춤을 이제 주도하셨고요. 네, 네, 창무회 창립 단원으로 여러 이제 무용가들을 이제 배출하시고 한국 창작춤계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배정애 선생님이십니다. 이제 또 배명균 선생님의 조카기도 하신데요. 이분은 천구백칠십칠 년 타고 남은 재라는 작품으로 한국 창작춤의 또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분은 기존의 전통 춤사위를 이제 새롭게 해석하면서 또 표현성을 이제 더 가미를 하셨는데요. 그래서 새로 개발된 난성미의 또 춤사위를 또 접목을 하셔서 또 무대에 되게 합리적이면서 또 체계적인 동작이 필요함을 지적하셨습니다. 그래서 한국 춤의 다양한 표현이 가능하도록 발레 훈련법을 적용하신 것이 바로 이 배정애 선생님이십니다.
다른 우리 춤의 이 기법 신장을 위한 기본대 훈련법을 그래서 배정애 선생님이 제안을 하셨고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제 리을 무용단을 창단을 하셔서 또, 또 다른 스타일의 한국 창작춤의 또 한 주류를 예, 자리매김하셨습니다. 그 이후에도 네, 국립국악원 상임안무자, 서울시립무용단, 국립무용단을 거치시면서 한국춤의 본격적인 현대화를 주도하신 분이 바로 이 배정애 선생님이십니다. 세 번째로는 국수호 선생님이세요. 이 분은 서라벌 예술대에서 무용과에서도 공부하셨지만 중앙대 연극영화과를 졸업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연극적인 요소가 춤에도 많이 이제 나타나고요. 박금슬 선생님하고 송봄 선생님한테 한국무용을 배우고 이제 천구백칠십삼 년 국립무용단 이제 입단을 하면서 네, 전, 이게 뭐지, 전문 남성 무용인, 직업 남성 무용인, 네, 그런 첫 세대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천구백팔십오 년부터 중앙대학교 무용과 이제 교수로 계시면서 또 후학 창작춤 전통에 기반한 한국 창작춤 제자들을 또 많이 양성하셨고요. 천구백팔십칠 년에 국수호 디딤무용단을 창단을 하셔서 또 개인적인 무용단 활동도 활발하게 하고 계십니다. 그 이후에도 서울예술단이라든지 국립무용단이랄지 이렇게 대 큰 무용단체에서 단장 또 예술감독으로 활동하시면서 하시면서 무녀도 봄의 제전 그리고 이런 발레 작품을 또 한국적으로 재해석해서 하는 봄의 제전이라는 대형 무용극 안무도 하셨고요. 또 팔팔 올림픽 개막식이라든지 이천이 년 이 월드컵 개막식 안무 총괄하시면서 남성 무용수면서 또 남성 안무가로서 자리매김하신 분이, 하고 계신 분이 바로 이 국수호 선생님이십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창작춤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이 주류를 이루던 새로운 한국 창작춤의, 한국춤의 경향이 바로 이 한국 창작춤인데요. 이 전통춤 전반을 새롭게 그 안무가의 스타일에 따라서 무대화하는 스타일을 보실 수 있습니다. 뭐 한성준, 최승희, 조태건 등의 초기 무용가들처럼 전통춤의 무대화 작업과 또 같은 맥락으로 이 시대적 배경과 시대적 변화를 반영하는 무대화 작업이 이 시기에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전통춤을 기반으로 새롭게 창작하는 것, 전통춤의 몸가짐을 기본으로 하되 전통춤의 구성 방식이나 내용과는 관계없는 이제 새로운 주제, 나 소재를 설정하여 창작을 했죠. 그래서 실험적 시도였으나 이 이념과 주제의식이 아직까지는 이제 부족했던 것이 이 시기였고요. 초창기였기 때문에. 그리고 전통춤 형식이 담고 있는 내용을 재현 또는 이제 보편타당한 메시지만 전달한다라는 좀 비평적인 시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통춤 재해석의 한계, 그리고 전통춤으로 어떤 새로운 형식을 실험하는 경향이 나타났던 것이 또 이 시기의 창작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전통춤을 계승한 또 이 세대 무용가들을 보면요. 조흥동 선생님이 계십니다. 전통춤과 신무용을 모두 섭렵한 남성 무용가로서 지금은 서울시 무형문화재 제사십오 호인 한량무의 예능 보유자로 대표적인 남무십니다. 김진걸, 강선영 선생님께 춤을 사사했고요. 그리고 중앙대학교에서 한국무용을 전공하셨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제일 회 국립무용단 공연을 시작으로 본격적으로 이제 무용 활동을 시작해서요. 이분도 국립무용단을 바탕으로 쭉 활동을 하셔서 네, 대표적인 남성 무용가, 남성 안무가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로는 이해주 선생님이십니다. 이해주 선생님은 김보남 선생님에게 춤 입문을 해서요. 한영숙 선생님께 승무를 사사받아서 국가무형문화재 제이십칠 호 승무 예능 보유자, 그러니까 한영숙류 승무 예능 보유자신 거죠. 그래서 계보를 보면 어, 한성준, 한영숙, 이해주 이렇게 삼 대 전통춤의 계보가 이렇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한영숙 선생님 것은요. 근데 네, 그리고 서울대 사범대학교의 체육교육과 교수로 재직을 하면서 후학을 양성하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해주 선생님이 전통춤의 정신과 본질을 강조하셨고요. 근데 이런 제도권에서 서울대 교수를 하시면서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한열 열사 영결식에서 시국춤으로 이제 민주화의 꽃 으로 이제 등극을 하셨고요. 전통 춤꾼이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이 민중의 마음을 춤으로 달랬던 대표적인 민주열사 춤꾼이 바로 이 이해주 선생님이십니다.